자, 오늘은 대회가 끝난 지 14일째 된 날이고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정확히 2주 전이네요. 2주 전에 대회를 나갔고, 대회 끝나자마자 막 먹어가지고 몸무게 한꺼번에 많이 올라가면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일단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최대한 먹던 식단에서 양 많이 올려가지고 쌀 양 많이 올려가지고 그렇게 먹고 있고, 일요일은 그냥 아무거나 마음대로 먹고 있어요. 그래봤자 지금까지 일요일이 두 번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저번 주 일요일에 먹고 나니까 몸무게가 80kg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그 토요일에도 식단 많이 먹고 나서 또 다른 것도 막 먹긴 하긴 했는데, 그래도 80kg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나? 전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10,000칼로리 하지도 않았고 15,000, 2만 칼로리까지도 잘 생각하고 있는데, 2만 칼로리 영상 찍는 것도 생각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80kg 라니. 그래서 이번 주 평일에 너무 많이 안 먹고 유산소도 하고 해서 오늘 아침에 77.4kg로 다시 만들어 놨거든요. 저는 거의 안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이렇게 몸무게가 빨리 올라가는지 이번 주말 토요일 동안 거의 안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오늘이랑 내일 토요일 둘 다 당직이라서 둘 다 출근하는데 9시부터 10시까지 근무를 하는데 그때 동안 뭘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토요일은 아까 말했듯이 그냥 평일이랑 똑같이 밥이랑 닭가슴살입니다. 밥은 그냥 원하는 만큼 먹는데 하루에 약 1에서 1.2kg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서브웨이 쿠키를 주셨거든요. 서브웨이 갔다 오셨는데 식단하는데 <clears throat> 쿠키는 먹을 수 없다고 해서 저한테 주셨어요. 원래라면 이런 거 다 거절하는데 요즘은 거절을 잘 못하겠어요.
닭가슴살을 안 뻑뻑하게 먹는 꿀팁, 베이글에 그릭 요거트 바르고 그 사이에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근데 그릭 요거트 다 떨어져서 그냥 베이글이랑 닭가슴살만 먹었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절대 편의점 안 가려고 하는데 가게 되는 날이 몇 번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삼각김밥 하나 사 먹습니다.
당직 끝나고 나서는 엘리트짐 가서 김나인 선수님과 같이 하체 운동했습니다.
하나, 둘.
이거 왜 찍으세요?
<laughs> 저 유튜버라서.
아, 맞아, 유튜버시지? 아홉, 무릎 펴질 때까지 쭉. 열, 하나. 저 얼굴에 가리고 어디다 집어넣어? 천천히. 해피 크리스마스. 아, 다리가 너무 후들후들거려요. 어떻게 입어 근데?
얼어있던 고기라서.
원래 토요일은 그냥 식단 많이 먹는 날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 정말 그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김나인 선수님이 여기로 불렀습니다. 이건 제 탓이 아닙니다.
그냥 바깥쪽에 빼놓고 따뜻하게 드시라고.
오늘도 당직이라 지금 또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자유롭게 먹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밥이랑 이제 도시락 싸왔는데 어떤 거 먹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양이 좀 많아질 거고 종류가 좀 달라질 거고 할 것 같습니다. 자, 오픈 다 했고요. 밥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밥 이거 가득 싸왔고요. 그 다음에 전 일요일에는 닭가슴살을 먹진 않습니다. 웬만하면. 근데 그래도 단백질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닭가슴살 스테이크, 그리고 미트리 닭가슴살 오리지널 스테이크 요거 사가지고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사가지고 먹어보려고 산 게 아니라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탄수화물 9g, 지방 3.8, 단백질 18. 아주 좋은데? 너무 맛있는데? 좀 자유롭게 먹는 날에도 일단은 밥이랑 닭가슴살, 밥이랑 단백질 먹고 나서 생각하려고 해요. 배가 좀 어느 정도 찬 상태에서 생각해야지, 아니면 정말 미쳐버려가지고.
방금 10시, 11시, 12시 수업 끝나고 지금 1시고요. 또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밥이랑 닭가슴살 패티 2개 먹을 것 같아요. 밥 지으실 때 깐밤 몇 개를 같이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정말 달달하고 밥 먹으면서 중간중간 그냥 선물 받는 느낌입니다. 밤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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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밥. 밤을 먹었지만 조금 더 달달한 게 땡겨서 약밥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제 어머니가 사다 주신 거거든요. 삼산 떡 방앗간. 한번 렌즈에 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내 엄마뿐만이 아니라 모든 엄마들이 고르는 떡, 이런 약밥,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엄마들이 돈을 쓰는 곳은 정말 철저하게 맛있습니다. 와, very nice.
남은 연어로는 밥에 올려서 사케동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파인애플도 가져와서 파인애플 먹었습니다. 저는 과일 중에 파인애플을 좋아합니다. 혈관이 점점 사라지는 게 보여서 너무 안타까운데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사실 어제 생각했을 때는 훨씬 더 시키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오늘 되니까 그렇게 막 많이 배고프지 않더라고요. 제가 긴장했는지 영상 찍어서. 그래서 다 못 먹을 것 같은 거예요. 어제는 30개 정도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 얼마 안 시켰습니다.
새우만두 4개, 고기만두 6개, 대왕 고기만두 하나, 그 다음에 찐빵 하나. 이 정도까지밖에 못 먹을 것 같아서 이렇게만 시켜봤습니다.
하나씩 먹어볼게요. 먼저 새우만두, 고기만두, 이게 찐빵 같고 요게 대왕 고기만두 같은데 와, 정말 제 얼굴만 합니다. 먹어볼게요. 아, 간장 찍었는데 찐빵이네. 아, 이게 고기만두 같습니다. 다시 새우만두. 이게 비싼데 진짜 입에서 녹습니다. 저는 김치만두를 싫어해요. 너무 매워요.
마지막 만두 하나랑 실수로 간장 찍어 먹은 찐빵.
달달한 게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찐빵 시켰는데 진짜 크네. 2,000원밖에 안 했는데.
찐빵 vs 단팥빵. 뭔가 찐빵은, 따뜻한 찐빵은 한 입 먹으면은 맛뿐만이 아니라 그냥 맛 외적으로 느끼게 하는 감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겨울, 포근함, 뭔가 추움, 크리스마스, 연말 이런 느낌이 있는데 단팥빵은 그런 느낌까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맛은 또 단팥빵이 더 맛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반죽을 맛있게 만드는 것과 빵 반죽을 맛있게 만드는 것과의 최상위 레벨을 비교했을 때는 빵이 훨씬 더 맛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 왜 골라야 됩니까? 안 골라도 되잖아요. 퇴근하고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너무 자주 자르는 것 같아요. 돈이 아깝습니다. 그냥 대머리 하고 싶은데 용기가 없습니다. 머리 자르고 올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넷, 다섯, 여섯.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바보 같은 거야, 씨. 자, 코스트코 가서 피자를 사왔습니다. 제가 사실 일요일에 9시에 항상 영상 올리는데 이번 주에 도저히 편집할 시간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퇴근하고 집 오면 11시 넘고, 그래서 설거지하고 씻고 밥 싸고 누우면은 12시 넘고, 근데 다음날에 8시까지 엘리트짐에 가야 되니까 6시에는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쿠키까지 하나 사왔거든요. 그 코스트코에 쿠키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사왔고, 냉동고에는 설빙도 있습니다. 자, 이건 코스트코 피자고요. 치즈 피자입니다. 치즈 피자 한 판에 19,000 얼마였습니다. 정말 커다랗네요. 저는 근데 사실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배불러. 그만. 더 먹으면 후식을 맛있게 먹을 수가 없어. 연유도 뿌려 먹어야죠, 형 설빙인데. 전 근데 여기 연유 있는데 67칼로리. 전 연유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연유를 안 좋아해요. 무슨 연유로 연유를 안 좋아하시나요? 냉동실에 치아바타 쌓였는데 맛있게 먹는 꿀팁 좀요. 저한테 주시면 되고요. 형님 120kg일 때 체지방 얼마셨나요? 120kg였던 적은 없습니다. 저 다음날 퇴근해서 집 왔고요. 지금은 11시 반인가 입니다. 어제는 진짜 피자 먹고 나서 정말 죽을 뻔했는데 잘 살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배고파졌습니다. 먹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최대한 참는 건데 그거에 비해서 살이 너무 빨리 찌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핏줄 같은 게 아직은 약간 힘주면 <laughs> 약간 남아있긴 하거든요. 힘을 풀면 이렇게 배가 나왔지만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배불러. 그래도 힘을 주면은 <laughs> 이 정도 상태입니다. 너무 빨리 살찌지 않도록 잘 조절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래도 계속 몸무게 올라가겠죠? 올라가야 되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잘 올려볼 계획인지 제가 그것도 한번 정리해서 식단이랑 운동 뭐 이런 것도 정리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돼요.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거 남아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먹을 식단을 싸서 냉장고에 넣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